안녕하세요. 저는 루츠 오브 체인지 위 마커스입니다. 다음은 내가 승인한 오디오 더비 비디오 번역입니다. 그것을 읽으시오. 갈 시간입니다. 당신이 말할 수 있듯이 나는 약간 긴장합니다. 바람이 느려서 엔도로 향할 시간. 제첫 악어가 저기 해변에서 물속으로 뛰어드는 것을 방금 봤어요. 그다지 크지 않았으니 내가 그를 찾을 수 있는지 보러 가자. 여기서 역풍으로 들어갑니다. 나는 점심 식사를 위해 여기 작은 항구로 오고 있으며 기분에 따라 아마도 밤에 오고 있습니다. 많은 작은 예인선이 놀고 있고 그 하류에 바지선이 많이 있습니다. 나는 바람을 많이 맞고 고생해야 했다. 그래서 나는 휴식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어빈드와 어커런트, 나는 말해야 한다. 저는 여기 칸파르 강 하구인 푸타 무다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나에 대해 자주 경고해왔다. 매우 위험한, 하지 마. 다른 사람들은 이 시기가 작다고 말합니다. 어느 쪽이든 사람들은 매우 도움이 되고 친절했습니다. 어젯밤 작은 마을에서 가족과 함께 멋진 밤을 보냈습니다. 많은 작은 예인선이 앞쪽에 정박했고 그들은 내 보트를 보기 위해 탔습니다. 그들은 항상 그것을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내가 왜그 종류의 배를 선택하고 싶은지, 그것이 얼마나 안전한지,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그 모든 것에 얼마나 많은 물이 들어갔는지 알아내십시오. 카약을 시작하는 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니지만 내 멋진 호스트의 도움으로 훨씬 쉽습니다. 안녕. 나는 그것을 만들었다고 말할 수 있다. 지금까지 카약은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어제 나도 첫 악어를 보았다. 약 7피트 길이 아름다운 것. 네, 올라갑니다. 나는 내일 바다의 조수 영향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에 번호가 일어나는 곳을 지나갈 수 있어야 하고 강 분류에 대항할 것입니다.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마 원숭이가 아닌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원숭이 아마도 부탄 주변의 일부. 그래서 저는 동남아시아 전역에서의 하얀 시멘트 건물을 보았습니다. 종종 그들 중 하나만 그리고 그 안에 많은 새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나는 그들이 실제로 사르리한 곡식 저장 장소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나는 그들이 실제로 무엇인지 마침내 발견했다. 그들은 참으로 새 둥지를 모으기 위한 새집입니다. 벤치, 제비 또는 그런 것. 새의 유형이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 다포스트로피에스 네스트는 약용으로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 모든 편의점에서 0.000이 피위 새 둥지가 들어있는 새 둥지 음료를 찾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설탕이고 가짜 새 둥지 풍미와 같기 때문에 당신이 약효를 얻고 있는지 의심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새 둥지가 몇개 발견되었습니다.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새 둥지가 새 둥지 1kg에 약 2.0달러에 팔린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가볍기 때문에 1kg은 꽤 많은 새들의 둥지입니다. 누가 돈을 버나요? 이 둥지를 키우는 사람들은 많이 벌지 못합니다. 아마도 중개인이거나 팝을 만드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 미스터리의 밑바닥에 도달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회사 목재 마당에 들러서 바지선에 적재했습니다. 여기에는 많은 경비원이 있고 경비원 바로 앞에 텐트를 치고 거기에 카약을 두고 마을로 걸어가 점심과 저녁을 먹었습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배를 보고 제가 정말로 말할 수 없는 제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다른 사람들은 내 번역을 충분히 얻었습니다. 그들은 내가 이 계단 아래로 보트를 싣는 것을 도왔습니다. 까다롭고 나쁘지 않습니다. 저 아래 진흙 속에 꽂아 놨어요. 지금은 전류가 조금 느려진 것 같습니다. 시도를 하기에는 여전히 충분하지 않습니다. 강이 부분이 방향 전환 속도가 더 느린지 궁금합니다. 강이 주요 흐름에 더 많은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내가 알아낼 것 같아요. 그들은 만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한 약 3m의 번호가 오늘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칸파 강에서 보트를 진수하는 곳입니다. 지금쯤이면 현재가 유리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여전히 꽤 빠르게 다운스트림으로 가고 있습니다. 남자들은 내가 9시까지 기다려야 할지도 모른다고 말한다. 그리고 내가 가고 싶은 반대 방향으로 수상하는 것을 보세요. 적어도 나는 좋은 지능 목욕을 하고 있다. 글쎄, 이제 보노 aka 7유령 aka 헤일의 맞설 시간입니다. 정확한 조석 파동. 인도네시아의 캄파 강을 따라 여기 있습니다. 나는 긴장된다. 사람들은 나에게 경고했다. 그들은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말해줍니다. 설물입니다. 조수가 상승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이 일어날 때도 조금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해일이 있을 것이고 당신이 듣는 사람, 내가 신뢰하는 사람, 번역에서 잃어버린 내용에 따라 1피트에서 3미터까지 어디든 될수 있기 때문입니다. 점. 그러나 제가 이 구부러진 곳을 왼쪽으로 돌면 강이 좁아지고 조수가 들어와 강물과 충돌할 것입니다. 때로 통통을 치고 멋지게 타는 파도를 만들겠지만 지금 당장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지만 파도를 볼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을 서핑하기에 가장 좋은 것은 아닙니다. 나는 시도할 것이다. 롤링하는 방법을 연습하거나 배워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 알았어. 내가 한또 다른 무책임한 어리석은 일입니다. 알아, 알아, 알아. 카약을 굴릴 수 없이 외국에서 카약을 타지 마십시오. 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연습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 구획이 밀폐되어 있지 않고 제 물건이 모두 젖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것을 모두 꺼내서 여기 진흙 속에 꽂고 거기 밖으로 약간 굴러가는 연습을 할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은 정말 더럽고 그 안에 악어가 있습니다. 롤을 연습하지 않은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카약에서 내리는 방법을 알고 있으며 다시 들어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물을 빼낼 수 있는 펌프가 있습니다. 롤백을 했는데 롤백 할수 없다면 괜찮을 것입니다. 구르는 방법을 안다면 훨씬 더 편안해지세요. 이것은 여기서 일어나는 번호입니다. 그것은 확실히 파도가 아니지만 여기에서 조류가 얼마나 빨리 상승하는지 볼수 있습니다. 그냥 분출. 저 멀리서 파도를 볼수 있습니다. 여기를 아주 빠르게 밀어냈어요. 얼마 전에는 전류가 없었습니다. 다음 순간 그 파도를 향해 시속 20km의 속도로 나를 밀어붙이는 완전한 해류가 있었습니다. 나는 잠시 숨을 쉬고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보기 위해 나섰습니다. 아마 꽤 나빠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샌드바를 저쪽으로 밀고 저쪽으로 들어오는 밀물을 만날 것입니다. 아마 꽤 괜찮은 크기의 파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시간을 내서 카약과 함께 걸을 것입니다. 나는 갑자기 파도에 휩싸이지 않을 것임을 압니다. 아마도 조수 밀기의 앞쪽 파도 뒤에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게 계획입니다. 이큰 파도에 밀려서 조금 무서웠습니다. 전류는 기본적으로 그 앞에 있는 나를 여기 모래 위로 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옆으로 밀어내는 곳입니다. 하지만 앞에서 볼수 있습니다. 나는 1분 전에 나갔다. 이제 물은 거의 1km 아래로 내려갔고 나는 그것의 앞쪽으로 밀려나고 있었습니다. 파도 앞에 진흙에서 서핑을 시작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예쁘게 끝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꽤 시원하고 약간 스케치입니다. 저 멀리 보노 부서지는 길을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샌드바를 퍼뜨리고 있습니다. 여기 나야, 겁쟁이 똑똑한 겁쟁이.